자, 공이 일 차 부등식의 풀이. 자, 일 차 부등식의 풀이는 어떻게 하냐? 자, 일단 먼저 일 차 부등식이 뭔지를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치? 어. 자, 일 차 부등식은 뭐냐? 이거를 싹 다 한쪽으로 몰았을 때, 모든 항을 싹 다 한쪽으로 몰았을 때 얘가 이런 형태가 되거나 이런 형태가 되거나 이런 형태가 되거나 이런 형태가 될 때 이거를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해. 자, 일 차 부등식이니까 당연히 a는 뭐가 아니야? 영이 안 돼야겠지. 오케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자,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얘가 일 차 부등식이냐? 어, 일 차 부등식이야. 왜? 싹 다 어디로? 왼쪽으로 몰아. 이거 이항시키고 이것도 이항시킬 거야, 이렇게. 그럼 뭐가 되지? 삼 엑스 더하기 이 크거나 같다 영. 그치? 어, a가 영이 아니지. 일 차 부등식 맞지? 그치? 자, 예를 들어서 한 개 더. 어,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일 작다 x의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얘는 일 차 부등식이냐? 어, 일 차 부등식 맞아. 왜 그냐? 싹 다 왼쪽으로 몰아주면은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작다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정리하니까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사 엑스 빼기 이 엑스는 이 엑스고 일 더하기 오는 육이지. 그렇지? 어, 얘는 일 차 부등식 맞아 안 맞아? 일 차 부등식 맞지. 오케이. 자, 한 개만 더. 어, 사 엑스 플러스 일 작거나 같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그치? 어, 이게 일 차 부등식이냐? 싹 다 왼쪽으로 몰아볼게. 그럼 뭐가 되지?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작거나 같다 영. x가 사라지지. 그치? x가 사라지니까 이것은 일 차 부등식이 되지 않는다. 어렵지 않지? 그치? 어, 자, 예를 들어서 자, 가로의 길이가 자, 가로의 길이가 예를 들어서 가로의 길이가 x 플러스 일이고 세로 길이가 어, 이야. 그치? 근데 이러한 직사각형의 넓이가 넓이가 팔 이상이래. 자, 가로 곱하기 세로가 넓이니까 이것이 얼마 이상? 팔 이상이래. 얘는 일 차 부등식이냐? 어, 일 차 부등식 맞지? 왜? 정리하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어, 이 엑스 마이너스 육 크거나 같다 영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어, 어, x가 있으니까 a가 영이 아니니까 일 차 부등식이 맞다. 그쵸? 어, 자, 그러면은 일 차 부등식은 어떻게 푸냐? 일 차 부등식은 자, 우리가 이제 방정식도 방정식 어떻게 풀지? 이 엑스는 육이 있어. 어떻게? x는 삼 나누지 이렇게. 그치? 어, 마찬가지야. 부등식은 부등식은 풀었을 때 x가 어떤 상수보다 크거나 또는 어떤 x가 상수보다 크거나 같거나 x가 상수보다 작거나, 그치? 작거나 x가 상수보다 작거나 같다. 이 네 가지 형태가 나오겠지. 오케이. 자, 자 이거 만약에 어, 수직 어, 얘는 부등식은 수직선에 그릴 줄도 알아야 하거든. 음, 여기 a가 있으면은 클 때는 동그라미하고 화살표를 오른쪽으로, 음, 크거나 같을 때는 자, 칠해줘.
칠해주고 오른쪽으로. 자, a보다 작다 동그라미 치고 왼쪽으로. 그치? 작거나 같다 a가 있어 칠해주고 왼쪽으로. 여기까지 가죠. 그치? 어, 뭐 이해할 거, 그냥 외우는 거야 이것은. 어, 자, 크면은 어, 동그라미만 쳐. 색칠하면 안 되고 어, 오른쪽. 작, 어, 크거나 같으면은 칠해주고 오른쪽. 작으면은 동그라미만 치고 왼쪽. 어, 작거나 같으면은 등호가 들어가면은 칠해주고 왼쪽. 이해하죠? 그치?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부등식을 풀으래. 부등식을. 자, 어떤 부등식을 푸냐? 음. 예를 들어서 이 엑스 더하기 삼 작거나 같다 육 엑스 더하기 사, 이거를 풀으래. 어떻게 하면 돼? 자, x가 들어있는 거를 어, 방정식하고 똑같이 풀으면 돼. 방정식 푸는 것처럼 이렇게. 뭐가 되죠? 마이너스 사 엑스 작거나 같다 일. 그치? 여기에서 양변을 누구로? 마이너스 사로 나눠야지. 근데 이, 자, 우리가 부등식의 성질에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그랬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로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 이렇게. 이해하지? 어렵지 않지? 어. 자, 만약에 자, 사 엑스 마이너스 이 크다 구 엑스 마이너스 십이야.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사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구 엑스 어, 방정식처럼 상수는 어디로? 오른쪽, 문자는 어디로? 왼쪽으로 이항을 시켜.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 양변을 누구로? 음수로 나누니까 음수로 나눌 때 부등호 뭐가 된다고? 바뀐다고 이렇게. 이해하죠? 그치? 자, 가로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가로가 있으면은 가로를 풀고 풀어주면 돼. 전개하니까 삼 엑스 삼, 육, 십팔, 육, 삼 엑스 육 마이너스 십팔, 삼 엑스 크다 마이너스 열둘. 양변을 누구로? 어, 삼으로 나눌 거야. 근데 삼이 양수 음수 양수니까 부등호가 안 바뀌어. 이렇게 이해가죠? 그치? 어, 자, 자, 이게 또 한번 그려볼까? 이, 만약에 이거를 그려라. 이걸 수직선이 그리려고 하면은 이걸 먼저 해볼 걸 그랬네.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고, 얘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고, 얘는 어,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하고 오른쪽으로 그리면 되고. 뭐 그리는 거 별 의미 없으니까 어렵지 않지 이것은. 음, 그치? 어, 자, 만약에 자, 가로가 있는 걸 한 개만 더 해보자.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작거나 같다 x 플러스 오, 이걸 풀으래. 가로가 있지? 제일 먼저 가로를 풀어준다. 우리 방정식 풀 때도 가로가 있으면 어떻게 했지? 어, 가로 풀어주잖아. 그렇지? 어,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그렇지? 이거 두 개 하니까 플러스 이, 여기는 x 플러스 오. 다시 한번 쓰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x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육 엑스 작거나 같다 삼. 양변을 육으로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어 주니까 부등호 바뀌고 마이너스 육분의 삼 약분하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다. 이해가죠? 어. 자, 부등식을 푸는데 분수가 들어있어. 분수. 그럼 어떻게 하지? 어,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고 어, 풀어주면 되겠지. 그치? 전체 뭘 곱해? 육. 육 곱하니까 이. 가로 열고 x 빼기 일. 여기는 x 빼기 삼. 육을 곱하니까 육 엑스 더하기 일. 그치? 육 엑스 일이 아니구나. 육 엑스 더하기 육. 전개해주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육 엑스 더하기 육. 정리하면은 x 플러스 일, 육 엑스 플러스 육. 즉 x를 왼쪽으로 몰아. X를 왼쪽으로 하면은 육 엑스, 여기 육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오 엑스, 여기는 오, x 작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할 수 있겠지? 여기 되면 여기서 음수로 나누니까, 그치? X 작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됐어요. 어, 자, 만약에 그 다음 영 점 이, 그러니까 소수가 있는 경우 영 점 이 어, x 플러스 일 크거나 같다 일 점 이 마이너스 영 점 팔 이렇게 된다고 쳐보자고. 어, 이, 이걸 풀으래. 어떻게 하면 되겠어? 소수가 있지? 그러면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이 소수를 정수로 고쳐줘. 똑같이 양변에 십을 곱해. 이 가로 열고 x 플러스 일, 여기는 십이, 어, 십이 엑스, 여기 x 빼먹었네. 음, 여기 x 있다고 치면 이렇게 x 있다고 치고 여기도 x 써주고 마이너스 팔이라고 쓰면 되겠지. 이게 전개 한번 해주니까 이 엑스 더하기 이, 여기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 x를 왼쪽으로 넘겨주고, 그치? 상수는 오른쪽으로 넘겨주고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십 엑스, 여기는 마이너스 십, 양변을 누구로? 마이너스 십으로 약분, 마이너스 십은 음수니까 부등호 바뀌고 어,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어, 어렵지 않지? 어, 자, 할만하지. 이걸 뭐 그리려고 치면은 어, 그리는 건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어, 작으니까 왼쪽 이렇게 된다. 이해가죠? 어. 자, 풀다 보니까 전부 다 x의 계수가 상수잖아. 근데 x의 계수가 상수가 아닌 경우도 있어. x의 계수가 상수가 아닌 경우. 자, 예를 들어서 음, a가 음수일 때, a가 음수일 때 ax 빼기 삼 작다 오 얘를 풀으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ax 작다 팔. 그렇지. 지금 양변을 a로 나눠야 돼. 근데 a는 뭐래? 음수래. 그럼 부등호가 바뀌어야지. x 부등호 바뀌고 a분의 팔이라고 써주면 돼. 그치? a를 나누는 거니까. 이해가지? 자, 만약에 a가 이보다 작을 때 어, ax 플러스 육 작거나 같다 이엑스 더하기 삼에이를 해를 구하래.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x를 왼쪽으로 몰아주고 어, 상수를 오른쪽으로 몰아줘. 근데 여기 뒤에 x가 있잖아. x가. 아, x도 있고 a도 있잖아. 얘를 변형을 한번 할 거야. 분배 법칙의 역과정. 분배 법칙의 역과정으로 이렇게 정리 한번 해줄게. 이렇게. 오케이, 이해갑니까? 자, 이거 전개해주면은 ax 마이너스 x고 삼 에이 마이너스 육 똑같잖아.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한 이유는 a가 이보다 작으니까, a가 이보다 작으니까 이를 왼쪽으로 넘기면은 a 빼기 이가 음수야. a 빼기 이가 음수. 우리가 양변을 a 빼기 이로 나눌 거거든. 근데 a 빼기 이가 음수래. 그러면 부등호가 뭐가 되겠어? 바뀌겠지. 이런 식으로. 이해가죠? 오케이. 어렵지 않지? 그치? 어, 그런 말들이 책에 써 있는 거야.